아무래도 이제 새로운 직장이다 보니까 좀 일에 대한 욕심도 생기고 그래서 남들보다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을 하다 보니까 집에서는 진짜 잠만 자고 나오게 되는 하숙집 생활을 하게 되었고요. 그러한 문제로 정말 인꼬 부부같이 생활을 하다가 심각하게 싸우다 보니까 이 생활을 좀 도망가고 싶다. 처음 센터로 출근하던 날에 환하게 직원분이 맞아주시더라고요.
편안한 독서실 같은 느낌이라고나 할까요? 좀 자유로운 독서실?
동료 센터에서 근무를 하더라도 부처 내 업무 시스템을 똑같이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공지사항이라든가 중요한 처리할 사항들을 직접 그쪽에 센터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
당장 급하게 처리해야 되는 결재라든지 보고 안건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큰 성과를 많이 봤습니다.
사무실에 있는 직장 동료와 화상 통화를 통해서 직접 얼굴도 마주보고 또 관련 자료도 화면에 띄워놓고 하다 보니까 대면 보고 못지않은 그러한 효과를 갖고 있고요. 지금 세종시에서 수도권으로 오고 가면서 버리게 되는 출퇴근 비용이라든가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는 좀 더 다른 부처들도 이 화상회의를 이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센터에서는 혼자 업무를 수행하다 보니까
옆에 있는 사람들이 나에게 말을 걸 일도 없고
아침부터 걸려오는 전화라든가
또 누가 불러서 주의가 산만해지지 않거든요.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혼자서 아이디어를 짜야 되는 업무는 효율이 많이 높아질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.
좀 스마트 워커 센터에서 어떤 내가 생각했던 제안이나 아이디어들이 어떤 부분에 채택이 되고 또 적용이 된다는 부분에서 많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나에게 스마트워크란 사막의 오아시스라고 생각합니다.
삶의 오아시스.
스마트워크 센터를 잘 활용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시간들이 있습니다.
센터가 20분 거리에 있다 보니까 식구들과 함께 아침 식사를 여유롭게 할 수가 있었고,
자기 아내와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지고요.
또 어린이집에도 데려다 줄 수가 있었어요.
어찌 보면은 저는 우리 과원 14명의 가정의 행복을 담당을 하고 있을 거고요. 저희 국장님은 한 40명쯤 담당하고 계실 거고요. 그 위에 실장님들은 수백 명이고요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땐 저는 스마트워크 이것을 잘 활용한다는 것은 우리 사회를 바꿔나가는 중요한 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